낚시꾼은요, 공부 중에서 아마도 이 낚시 공부가 가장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저도 낚시 공부는 나름대로 이렇게 많이 했는 것 같은데, 그 재밌는 것이 공부한 것을 현장에 가서 적용, 응용시켜보고 실험해보는 그런 재미로 이 낚시 공부를 좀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이 낚시 공부한 것을 제외하고 제 인생에 딱 한 번 이렇게 열심히 공부한 적이 한 번이 있습니다. 대학교 한 3학년 1학기 때 일인데요. 이 사연을 소개를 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을 하는데, 교수님 강의를 듣고 이게 어떻게 하냐, 전문 서적을 보면서 그 강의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를 하고 싶었는데, 이 대학 교재를 있잖아요. 펼쳐보면은 여러분들 아마 제가 다닐 때까지는 이 명사는요, 대학 교재의 명사는 전부 한자였습니다. 그리고 전문 용어는요, 영어 사전에도 나오지 않는 영어로 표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러나 어쩌면 이런 접속사라든지 아니면 이다 아니다 서술어, 이것만 국어로 표현이 되어 있었습니다. 배스, 그래, 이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배스 낚시를 한번 가려고 해가지고, 그게 또 예전에 샀던 전문 서적, 이종건님이 지은 배스 낚시란 전문 서적을 이렇게 한번 읽어보니까, 첫 말에 학문의 용어를 알면은 그 학문의 반을 알고 시작한다고 그렇게 서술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바꾸어 한번 해석을 하면은요, 이걸 한번 바꾸어 보면은 학문의 용어를요, 알기 쉽게 설명을 하면은요, 학문의 반을 알고 시작한다는 말과 똑같습니다. 자, 제가 이 대학 교재 때문에 스트레스를 엄청 받았습니다. 예, 저는 평상시에 중고등학교 때 그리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자 잘 모릅니다. 전문 용어, 영어를 좀 알라 그래도 영어 사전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어의 기능은 접속사와 서술어밖에 없습니다. 전부 한자입니다.
공부를 하려 그래도 제가 원하는 것은 전공 내용의 내용인데 책에는 한자를 모르는 사람은 책을 읽지 말라는 그런 뜻과 같습니다. 이게 뭐냐? 왜 이런 거를 보면서요, 미국과 일본이 왜 우리나라보다 앞서가느냐, 확실히 이게 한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미국은요, 일상어가 전문 용어입니다. 일상어 중에서 쉽게 사용하고 있는 낱말을 전문 용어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요, 알기 쉽게 이렇게 전문 용어를 만들어 놨으니까 학문의 반을 알고 시작을 하는 것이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도요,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빠꾸 오라이, 예? 빠꾸 오라이, 백 올라이트, 이런 일본에서도요, 만약에 외국어가 들어오면은 자국민들이 알기 쉽게 변형해서 사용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쉽게 전문 용어를 접하고 자기 나라의 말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알기 쉽게 서술을 하니까 미국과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앞설 수밖에는 없는 여건인 것 같습니다. 그게 왜 우리나라는 이렇게 해놨느냐? 이건 제가 봤을 때는 방구석에서 조선시대 저 방에 들어앉아 가지고요, 우주의 진리 만물을 탐구하는 이 성리학적 망국론이라는 생각을 좀 많이 들었습니다. 왜? 자기들이 앉아서 공부만 하니까 용어를 아주 어렵게 해놓습니다. 한자라든지 영어라든지 이렇게 어렵게 해놓아야지 이 학문 용어를 중요한 게 이게 전공의 내용을 이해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 이 아이러니하게도 이 한자나 영어를 모르면은 아예 전문가의 세계로 들어오지 말라는 하나의 차단벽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중에 배스 낚시 이종곤님이 서술하신 내용에 전문 용어를 이해하며 학문의 반을 알고 시작한다. 제가 이 배스 낚시를 취미로 하는데요. 여기서 정말 제가 받은 스트레스는 정말 엄청납니다. 공부를 하고 싶어도 한자를 모르니까 할 수가 없는 거. 일일이 옥편으로 한자를 다 찾아봐야 된다는 거. 그래서 짜증이 나는데, 이 배스 낚시도 이렇게 감아보니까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과간입니다. 그때 당시에는요.
충분히 우리나라 말로 번역해서 초보자들이 쉽게 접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배스 낚시를 먼저 시작한 사람들이 외래어죠. 미국의 배스 전문 용어를요, 이 미국의 배스 전문 용어를 하나도 거르지 않고 그대로 다 사용을 하는 겁니다. 실례도 방송에서 한번 나온 멘트인데요. Shoreline 지역을 따라가다가 섀도우 지역이 나오는데 거기서 hump 지역을 공략하면은 배스가 바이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말을 방송에서 합니다. 초보자들이 알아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절대 이게 초보자들이 알아들을 수 없는, 쉽게 shoreline 연안을 따라 접근하다가, 예? 이렇게 서서히 깊어지는 섀도우 지역, 서서히 깊어 지역이 나오는데, hump 물속에 둔덕 지역을 공략을 하면은 배스가 입질을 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이런 사소한 것들이요, 하나도 이래 순화를 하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배스 전문 용어로 사용되는 겁니다. 제가 낚시 춘추 처음에 기사를 읽다가도 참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참 전문 용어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만약에 전문 용어라도 만약에 고유명사 같으면은요, 당연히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 왜냐, 우리나라 말로 대체할 만한 단어가 없을 때 고유명사로 그대로 사용을 해도 관계는 없는 겁니다. 그거는 당연히 다른 나라에서 들어온 낚시이기 때문에 당연히 익혀야 될 부분인데, hump, shoreline 무슨 대도 안 한 영어를 다 쓰는 겁니다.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솔직한 말로. 왜? 미국에서는요, 그런 전문 용어를 익힐 필요가 없습니다. 왜? 일상어가 전문 용어화가 되기 때문에 쉬운 말로 번역이 됐기 때문에 배스 낚시를 반을 알고 시작하지만은요, 우리나라에서는 배스 낚시를 익히려 그러면은 전문 용어를 공부해야 됩니다. 반을 늦게 알고 시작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어가 또 체질적으로 맞는 사람 같으면은 빨리 접하겠지만은, 제가 지금 한자를 좀 되게 싫어하고 잘 알지를 못하는데요. 그와 똑같습니다. 체질적으로 영어를 맞지 않으면은 이게 배스 낚시를 쉽게 접할 수 없는 구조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느 순화가 많이 되었지만은 처음 이렇게 배스 낚시에 들어왔을 때 배스 이 전문 용어가요, 좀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과했습니다.
그게 그때 당시 학생의 입장에서 내가 좋아하는 낚시를 하는데 이런 못된 선배님들이 서술해 놓은 이런 책들, 그런 느낌을 배스 낚시에서 그대로 받았던 배스 낚시를 책을 보면서 이러면서까지도 이 낚시를 해야 되나? 그대로 제가 배스 낚시를 접어버렸습니다. 안 했습니다. 이건 이게 지금 야구 같은 경우에는요, 야구가 이 국민 스포츠인데 이 야구가 참 단어가 상당히 잘 돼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 스포츠로 도약할 수 있는 계기 중에 하나가 어려운 야구 미국 말을 알기 쉽게 우리말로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말로 해석하기 좀 힘든 것을 그대로 외래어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이제 바꾸어 버리는 그런 단어 선택이 상당히 적절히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1루수, 2루수, 3루수, First baseman, second baseman, third baseman, 유격수, shortstop 이러면은 국민들이 잘 알아듣지 못할 겁니다. 좌익수, 우익수, 중견수, 국민들이 포지션을 다 알게끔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스윙, 나무를 휘두릅니다 이런 것보다 그냥 명사화로 스윙 그냥 들어와서 우리나라 말이 되었고, 스트라이크 볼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 하나의 이 외국에서 뭐든지 이렇게 들어오면은 어쩔 수 없이 고유명사 같은 경우에는요, 외래어를 써야 됩니다. 배스 낚시 같은 경우에도 wacky 채비라든지 neko rig라든지 아니면 down shot이라든지 아니면 crankbait, spinnerbait, spinner, 스푼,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 말로 좀 대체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고유명사는 어쩔 수 없이 써야 되겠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shoreline, 험프 지역, 이러한 것들까지 정말 이게 외래어를 쓰면서까지 설명할 필요는 제가 봤을 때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배스 낚시를 잠시 접게 된 이유고요. 이게 지금 앞으로도 이게 저도 이게 한번 배스 낚시를 미세하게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 고유명사는 어쩔 수 없이 외래어를 써야 되지만은 충분히 우리나라 말로 고쳐서 배스 낚시를 처음 접하는 초보자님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조금 더 이렇게 언어를 알기 쉽게 표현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예, 오늘은 두서없이 이렇게 마치겠는데요. 다음에서는 제가 이러한 원인으로 정말 배스 낚시를 잠시 접게 되었는데, 배스 낚시를 시작하게 된 동기와 아니면은 배스 낚시를 조금 쉽게 잡을 수 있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더 간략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